지금 촬영을 좀 다니고 싶은데 불가리아 도착한 날부터 한 일주일 계속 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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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여가지고 차라리 눈이 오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비가 와버리면은 아 촬영할 때 너무 힘들더라고. 근데 일단은 그래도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보면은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기는 하지만 여기는 야외에서 마스크를 안 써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좀 쓰고 다니면 조금 쳐다봐. 근데 아직 한 번도 뭐 저한테 욕을 하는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소피아 돌아다니면서 지금 느끼는 건데 이런 낙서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피티도 많고 그냥 낙서 천국이야. 저쪽 벽에도 다 지금 낙서돼 있고 얘네들 이렇게 칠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뭐 약간 발칸반도 쪽 가면은 이런 그래피티가 되게 많다고는 들었는데 어 여기 봐. 문에까지 이래놨어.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다. 저기 반대편에 있는 저쪽 벽을 봐도 다 그래피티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소피아에 원래 워킹 투어 중에 그래피티 투어? 이런 게 있대요. 그러니까 걸어다니면서 이런 낙서들을 보는 거야. 지금 제 앞에 보면은 이런 그림들이 건물에 그냥 그려져 있어요. 근데 이런 게 돌아다닐 때마다 계속 보여. 그래가지고 그래피티 투어? 그래피티 투어라 그랬나? 뭐 아무튼 그림 투어? 이런 것들은 숫자를 써가지고 투어하는 데도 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뭐 워킹 투어가 보통 공짜로 진행되기는 하는데 아, 걔네들은 이제 팁으로 받는 거지. 그냥 만족한 만큼 돈을 달라. 원래 프리 투어라고는 하지만 이제 결국엔 팁을 줘야 되는 그런 투어가 있는데 뭐 지금 이런 날씨에 그런 투어가 진행될 리도 없고 메로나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관광객이 없는 상황이라서 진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여기는 진짜 도덕적이야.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차가 다 멈춰줘. 지금 지나가면서 보는데 여기도 이렇게 그림 그려놨어. 건물에다 진짜 다 그려놨네. 이렇게 돌면은 저기도 그림이야. 거의 무슨 페인팅의 나라네. 소피아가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가 진짜 작은 골목이거든요. 그냥 딱 이렇게만 봐도, 이쪽으로 이렇게 봐도 그냥 전형적인 우리가 생각한 비 오는 날의 동유럽 거리? 딱 그 느낌이에요. 발칸반도 자체가 유명은 하지만 어이 이거 웅덩이가 왜 이래. 와, 야 뭐야 이거 강남이야?
발칸반도가 유명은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자주 찾는 여행지는 아니잖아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여름에는 진짜 쨍하고 예쁘다는데 약간 추운 겨울에 오니까 음침한 약간 스산한 그런 느낌이 저는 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비 오는 걸 엄청 좋아해가지고 혼자 막 비 맞는 경우도 간간히 있었거든요. 청승 떨면서. 그래서 저는 좀 약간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 이쪽으로 이제 쭉 가다 보면은 비토샤 거리라고 메인 스트리트이 나오는데 또 거기 가면은 사람이 좀 제법 있어가지고 그냥 활기차요. 근데 불가리아도 지금 락다운 상황이라서 거의 그냥 테이크아웃만 되고 안에서 먹는 건 꿈도 못 꾸고요. 쇼핑몰 같은 건 다 닫은 상태. 근데 이렇게 길거리의 상점들은 열 수 있는 딱 그 상태거든요. 근데 동유럽은 동유럽이다. 건물들이 딱 유럽식으로 생겼어. 여기는 개가 또 있네. 안녕? 널 해치지 않아. 갈게. 미안하다. 아니 아니 먹을 게 없어. 너 왜 쫓아오냐? 아는 척하니까 바로 쫓아오네. 그냥 어딜 가든 간에 하, 불쌍하다 진짜. 아유 지금 추운데 비까지 맞아가지고 아유. 여기 소피아도 막 엄청 작진 않아요. 근데 이 다운타운 돌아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뭐 트램도 잘 다니고 버스도 잘 다니고, 그리고 그런 거 탈 때는 사람들이 다 마스크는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불편하게 다니진 않는 것 같은데 전 걸어 다닙니다. 일단 한 번 탈 때마다 한 천 원씩 내야 되거든. 근데 걸어가면 한 이십 분, 삼십 분이면 다 걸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웬만한 데는 다 걸어 다니고 있어요. 광장에 나왔는데 이야 넓어. 커. 아니 나 여기 지나갈 때마다 좀 신기했던 게 이 안에 뭐가 있어요. 되게 유적 같은? 이것도 약간 유적인가? 유적 발견돼가지고 저기다 이렇게 해놓은 건가? 한번 봐야겠다. 안에 들어갈, 어? 들어갈 수 있네? 뭐지? 왜 들어갈 수 있지? 우와 대박이다. 진짜 유적인가? 여기 그냥 지하도로처럼 파놓은 다음에 안에서 이거 볼 수 있게 해놨네. 아니 저쪽 뒤에 애들 여기서 놀다가 지금 경찰들한테 검문당하고 있어. 소지품 다 확인하네. 무섭다. 내 가방 안에서 맥주 캔이 나왔어. 나이 많아봐야 한 열네 살처럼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 지금 걷다가 이 건물을 보는데 멀리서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야. 가까이서 보니까 그림이네. 유럽은 보수공사할 때 저렇게 꼭 그림을 걸어놓더라. 예전에 유럽 돌 때 공사하는 데가 그래도 제법 있었어요. 걔네는 공사를 뭐 그냥 우리나라처럼 빡빡빡빡 이렇게 빨리 안 하잖아. 한참 걸리잖아. 멀리서 그림인 줄도 모르고 와 멋있다, 이야 역시 이랬는데 가까이 가면 그림. 낚임. 유럽 쪽 오면은 저런 큰 기둥 같은 걸로 돼 있는 건물이 참 예쁜 것 같아. 건물이 되게 세 보여. 건물이 세 보이는 거, 아, 앞에 사자가 더 세 보이는구나. 이런 거는 보통 국회의사당 아니면 법원? 이런 거겠지? 한번 찾아볼까?
아, 역시 법원 맞네. 이쪽부터 이제 비토샤 거리예요. 비토샤 거리 맞나? 비토시카 거리? 뭐, 뭐 아무튼 다르게도 말하는 것 같던데 저는 그냥 비토샤 거리로 하겠습니다. 이제 딱 이쪽부터 시작인데 여기는 차가 못 들어가요. 걸어만 다닐 수 있어. 보세요. 돌아다니는 사람들 마스크 한 명도 안 하죠. 우리랑 정서가 달라. 근데 확실한 거는 일단 실내를 들어갈 때는 마스크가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이게 바깥에는 사람이 바글바글하지 않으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약간 제한을 안 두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전 쓰고 다니죠. 걸리기 싫으니까. 이렇게 쭉 그냥 다운타운 거리예요. 이렇게 보면은 카페 같은 것도 있고, 여기도 카페는 여기는 망했고, 어, 술집도 있고요. 식당도 있고, 길거리에 하나씩 이렇게 상점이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는 이렇게 건물에 박혀 있는 샵도 많은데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 있는 것도 좀 많더라고. 건물에서 바깥까지 테라스를 같이 설치한 건가? 어, 뭐야, 저 꽃 약간 무궁화 느낌인데? 저 무궁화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약간 무궁화 느낌인데? 갔다 와봐야겠다. 어, 뭐 관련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 관련이 없어요. 무궁화가 아닌가 봐요. 여기도 원래 이렇게까지 사람이 없는 데가 아닌데 우리나라도 횡하잖아요. 아, 여기도 똑같아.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나왔다기보다 지난번에 나왔을 때도 이렇게 횡하더라고. 에이치앤엠 앞에서만 사람들 줄 다 서 있었어. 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큰일 났네. 이 킥보드는 전 세계가 유행이구만. 유럽에도 엄청 많아졌다는데 불가리아까지 들어와 있어. 아, 큰일이네. 비가 계속 온다. 지금 카페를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밖에서 벌벌 떨어야 되는데. 진짜 건물 오래된 거 잘 써. 뭐 이 페인트 다 벗겨져가지고 지금 거의 뭐야, 날것이야. 어차피 유럽 쪽 가면 몇백 년 된 건물도 쓰는데 저런 거라고 못 쓰겠어? 와, 장갑 하나 사야겠다. 손이 땡땡 얼어버렸네. 와, 진짜 진짜 큰일 났어요. 지금 영상 찍을 때가 아닌 것 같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앞에 아저씨들도 뛰고 난리 났다. 아니, 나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 몰랐네. 장대비는 아닌데 빗방울이 왜 이렇게 굵어? 아우, 힘들고 춥다. 진짜 이게 뭐 갑자기 개꼴이냐. 으, 바지 다 젖었다. 에... 아, 우산도 씌워주고 좋겠다. 나도 우산 좀 씌워주지. 여행하면서 항상 드는 생각인데 외국은 흡연에 진짜 관대해. 여기 지하도거든요? 담배 피라고 딱 이렇게 돼 있어. 재떨이로. 우리나라에서 그러면은 동영상 찍히고 벌금 먹고 쌍욕 먹고 이런 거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진짜 정신이 건강해. 문화도 건강하고. 오늘은 찍는 날이 아니었나 봐. 분명히 비가 좀 잦아들어서 나왔는데 페이크였어. 그래도 이거 하나는 좀 찍고 가고 싶어. 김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모락모락. 원래 불가리아가 온천으로 엄청 유명해요. 이 물들이 다 온천수예요.
다 이렇게 따뜻해. 어, 엄청 엄청 따뜻해. 어, 손 녹아. 따뜻해. 여기 봐봐요. 다 김 나오잖아. 이거를 먹으려고 그래도 페트병을 준비해왔지. 원래 불가리아가 장수하기로 유명한 나라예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물이래. 온천수가 진짜 몸에 좋다 그러더라고요. 하나는 먹어봐야지. 물맛이 이게 온천수긴 온천수인갑다. 그 살짝 유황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계란? 약간 나는데 진짜 조금 나요. 진짜 조금 나는데 뭐 맛이 엄청 특별한 것 같진 않아. 물이야 그냥. 와, 이렇게 큰 통에다가 다 받아가시네. 저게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계속 나온대요. 여기는 뭐 터키처럼 지금 물 부족 국가가 아니야. 물이 차고 넘쳐. 석회수 때문에 유럽에서는 물을 항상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렇게 있는 건 진짜 너무 행운 아닌가? 엄청 행운인 것 같은데? 그것도 몸에 좋은 온천수가 씻어도 되고 마셔도 되고 다 할 수 있잖아. 밥 먹을 거 사서 좀 들어가야겠다. 오늘은 삼겹살, 적양파를 좀 사고 빵이랑 먹을 햄도 좀 사고, 음, 그놈의 불가리스, 불가리스 때문에 요거트도 하나 사 먹어봐야겠다. 불가리아 간다 그러면 다 불가리스 얘기밖에 안 하더라고. 장 보고 집에 들어갑니다. 요즘 하루에 일 점 오 끼 먹거든요. 일 점 오 끼. 그러니까 저녁에는 그래도 이렇게 고기로 채우는데 그냥 아점으로 빵 조금이랑 햄 같이 넣어가지고 먹고 있어요. 한번 먹을 때 한 천 원 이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 불가리아 도착하고 나서 살이 하루가 다르게 계속 빠지고 있어. 다합에서 쪘었으니까 뭐 이제 좀 빠져도 되지. 밥 먹고 조금 잤다가 지금 방금 샤워하고 나왔어요. 방에 있고 싶은데 룸메가 <laughs> 음, 나라는 말하면 안 되겠다. 룸메가 성격이 되게 좋아요. 너무 착한 친구인데 냄새가 나빠. 방에 있기 너무 힘들어요. 뭐 어찌됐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